교재 35쪽에 1번입니다. 무리수와 실수 단원이에요. 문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두 수를 각각 제곱하여 크기를 비교하고 알맞은 부등호를 쓰세요. 그러니까 제곱근의 대소 비교를 하는 문제예요. 우선 제곱수의 뜻을 봐볼게요. 제곱수는 같은 자연수를 두 번 곱한 수입니다. 아래 나온 뜻을 살펴보도록 하세요. 우리 제곱근의 대소 비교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선 제곱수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곱수라는 거는 같은 자연수를 두 번 곱한 수예요. 1을 두 번 곱하면 1이에요. 2를 두 번 곱하면 4예요. 9를 두 번 곱하면 3을 두 번 곱하면 9예요. 그러니까 1, 4, 9 이런 수들을 제곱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곱수를 어느 정도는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4를 두 번 곱하면 16이에요. 5를 두 번 곱하면 25고 6을 두 번 곱하면 36, 7을 두 번 곱하면 49, 그리고 8, 8, 64, 9, 9, 81, 10의 제곱은 100. 이렇게 10개 정도 제곱수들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기 바래요. 다음 제곱근의 뜻을 봐볼게요. 어떤 수를 양수라고 해볼게요. 네, 어떤 수를 제곱을 했을 때 9가 된다고 해봅시다. 이때 어떤 수를 뭐라고 하냐면 루트 9라고 합니다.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9가 될 때 그 어떤 수를 루트 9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곱근은 제곱해서 9가 되는 수, 루트 9, 제곱해서 9가 되는 수, 루트 9. 제곱해서 9가 되는 수가 루트 9예요. 근데 제곱해서 9가 되는 수가 아까 뭐였죠? 3을 제곱하면 9가 되죠. 그러니까 3과 루트 9가 같다는 것까지 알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를 봐볼게요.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는 루트 25예요. 그럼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가 루트 25인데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가 실제로 뭐였죠?
5가 제곱을 하면 25가 되죠. 그래서 루트 25는 5가 됩니다. 제곱해서 49가 되는 수는 루트 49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실제로 제곱해서 루트 49가 되는 수는 7이 됩니다. 제곱수 10개 기억해 주시고 제곱근은 제곱해서 무엇이 되는 수, 얘를 루트로 표현하기로 약속을 할 거예요. 그럼 문제 풀어볼게요. 제곱해서 15가 되는 수, 제곱해서 20이 되는 수. 이때는 루트 안에 큰 수가 들어간 수가 당연히 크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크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 두 번째 문제 살펴볼게요. 두 번째 문제는 하나는 그냥 4로 있고요. 하나는 루트가 있죠. 그럼 둘 다 루트를 씌워주든지 둘 다 루트를 벗겨주든지 둘 중 하나의 한 가지 모습으로 바꿔서 비교를 해야 돼요. 4는 제곱해서 16이 되는 수죠. 그래서 루트 16으로 바꿀 수 있겠네요. 그러면 오른쪽이 크게 되겠죠. 다음 세 번째 문제. 2는 제곱해서 4가 되는 수죠. 그래서 왼쪽이 크고 왼쪽 방향으로 부등호를 벌려주면 되겠네요. 다음 네 번째 문제. 제곱해서 25분의 9가 되는 수죠. 5분의 3. 그러니까 루트 안으로 넣을 때는 수를 제곱을 해주면 돼요. 그럼 이제 5분의 3과 25분의 9를 비교를 하면 되는데 통분을 하면 되겠죠. 5분의 3을 통분하면 25분의 15로 바꿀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25분의 9보다는 25분의 15가 크죠. 그러니까 25분의 9보단 5분의 3이 크죠. 그래서 왼쪽이 더 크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